마치 원자에서 불활성 기체처럼 원자핵에서도 마법수가 존재한다 라고 하는 것은 원자에서 껍질 모형이 성립하는 것처럼 원자핵에서도 껍질 모형이 성립한다 라고 하는 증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껍질 모형이란 뭐냐면, 원자의 껍질 모형하면 원자에 있는 전자들이 비슷한 에너지에 들어있는데 비슷한 에너지의 원자들이 껍질 하나를 이룹니다. 그리고 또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은 에너지에 비슷한 에너지의 전자들이 모여있고 또 조금 더 많은 에너지의 전자들이 모여있는데, 만일 그게 이제 껍질 하나인데 그 껍질 또는 궤도에 전자들이 꽉 차 있으면 다른 원자하고 상호작용을 안 해서 특별히 안정된 원자를 이룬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원자에서 껍질 모형이 성립한 이유는 바로 뭐였냐면 외력, 즉 한 물체의 힘이 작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설명한 것처럼 원자 핵은 원자와는 달리 원자에서 전자에 작용하는 외력은 원자 핵이었어요. 원자 핵이 전자를 잡아다녔습니다. 전자들끼리 작용하는 힘은 내력이었죠. 그런데 원자 핵은 핵자들이 자신들끼리만 작용하지 가운데 중심에 뭔가 다른 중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원자 핵에는 내력만 작용하는데 어떻게 외력이 작용하는 시스템에서 관찰되는 껍질 모형의 증거, 즉 특별히 안정된 원자핵이 있는가 하는 것이 이제 풀어야지 될 과제였습니다. 이것을 풀기 위해서 한번 우리 원자의 껍질 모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간단히 복습하겠어요. 우리 지난번에 양자역학에서 원자의 양자역학을 적용하면 파울리가 그랬던 것처럼 4개의 양자수로 기술할 수 있다 그랬어요. 전자 하나의 상태를 그 4개의 양자수가 뭐였냐면 주양자수. 이것은 전자의 에너지를 결정하는 양자수인데 주양자수에 따라서 이 주양자수는 1, 2, 3, 4 뭐 이 값만 같습니다. 근데 주양자수가 n인 껍질에는 각운동량이 서로 다른 것들이 존재하는데 그 각운동량 양자수는 0에서부터 시작해서 주양자수보다 하나 작은 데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양자수가 1이라고 하면 각운동량 양자수는 0밖에 없어요.
그리고 각운동량 양자수가 또 L이면 그러면 자기 양자수, 이 자기 양자수는 각운동량의 방향을 나타냈어요. 이 방향은 마이너스 L에서부터 1씩 차이 나면서 L까지 가니까 그러면 그게 전부 해서 몇 가지가 되냐면 2L 더하기 한 가지가 됩니다. 그리고 그 세 가지 주양자수, 각운동량 양자수, 자기 양자수가 모두 동일하더라도 또 두 상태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고유스핀 양자수였죠. 그래서 주양자수는 같더라도 이렇게 각운동량 양자수, 그 다음에 자기 양자수, 그 다음에 고유스핀 양자수가 달라서 같은 에너지면서 여러 전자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바로 껍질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설명하면 이 껍질이 꽉 차면 그러면 특별히 안정된 원자를 만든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그래서 우리 불활성 기체의 원자 번호를 볼 것 같으면 헬륨이 2고 네온이 10이고 아르곤이 18이고 크립톤이 36이고 제논이 54고 그 다음에도 있을 수가 있는데 좀 이건 너무 커가지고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아까 우리가 얘기한 주양자수, 각운동 양자수, 자기양자수 이런 걸로 표시를 할 것 같으면 우리 주양자수 이런 궤도를 표시할 때 어떻게 쓰냐면 맨 앞에 주양자수를 씁니다. 그 다음에 각운동량 양자수를 쓰는데 각운동량 양자수는 알파벳 문자로 써요. L이 0일 때는 S라는 문자를 쓰고 L이 1일 때는 P라는 문자를 쓰고 L이 2일 때는 D라는 문자를 써요. 그 다음부터는 2는 빼고 L이 3일 때는 F라는 문자를 쓰고 그 다음에 L이 4일 때는 G, H, I, J, K 이렇게 올라갑니다. 주양자수가 1일 때는 각운동량은 0밖에 가능하지가 않으니까 거기에 있을 수 있는 것은 1S 상태만 가능하다. 그런데 이 한 상태 S가 L은 0이니까 또 2L 플러스 1 하면 L이 0이니까 한 상태밖에 안 돼요. 여기는 두 개의 전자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주양자수가 1인 데는 두 개의 전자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 주양자수가 2일 때는 몇 개의 이 전자가 들어갈 수가 있냐면 주양자수가 n일 때는 n제곱에 2 곱한 것만큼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걸 전부 다 세보면. 그래서 주양자수가 2일 때는 8개, 주양자수가 3일 때는 18개 이렇게 해서 쭉 더하면 바로 안정된 원자의 원자 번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계산한 거 보니까 안정된 원자가 지금 이게 맞다면 안정된 불활성 기체의 원자 번호가 20, 28, 60 이래야지 되는데 우리 불활성 기체의 원자 번호가 뭐였습니까? 20, 18, 36 그랬죠. 처음 두 개는 맞는데 세 번째부터 다르죠.
이건 무엇으로 수정이 되냐면 사실은 전자들한테 원자 핵이 잡아다니는 힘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들 사이에 내력도 작용합니다. 그래서 전자들 사이의 내력 때문에 이 각운동량이 다른 상태들의 에너지가 전부 다 같지 않고 주양자수가 같다고 해서 전부 같지 않고 약간씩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 약간씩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이 여기에 있는 이 그림처럼 주양자수가 같더라도 각운동량이 제일 큰 게 조금 더 에너지가 높게 돼요. 그래서 그 아래로 내려갑니다. 하나씩. 맨 오른쪽에 있는 게 하나씩 아래로 내려가요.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하나씩 아래로 내려가지고 계산을 했어요. 그랬더니 처음에 1s에 2개 있는 거, 이거는 전자수가 2개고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으면 2, 8, 8, 18 이렇게 돼가지고 원자 번호를 계산하면 2, 10, 18, 36, 54, 그 다음에 아직 관찰은 안 됐지만 86, 118 이렇게 딱 불활성 기체들이 딱 나옵니다. 잘 설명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외력으로 원자핵이 잡아다니는 힘하고 전자들과 전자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집어넣었더니 원자에서 불활성 기체가 잘 설명이 되고 이것이 원자의 껍질 모형을 잘 설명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원자 핵에서 마법수는 어떻게 설명할까? 이것을 설명하는데 아이디어를 제공해가지고 큰 공로를 세운 사람이 바로 마리아 괴페르트 마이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괴페르트는, 이 마리아 괴페르트는 여잔데 괴페르트가 성이고 마이어는 남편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 이제 마이어하고 결혼해서 마이어 부인 이렇게 부르는데 노벨상 받았습니다. 노벨 물리학상 받았어요. 지금까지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여자 물리학자는 딱 2명밖에 없습니다. 제3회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큐리 부인하고, 그 다음에 1963년 몇 해인지는 모르겠어요. 1963년에 받은 이 마이어 부인, 이 두 사람이 딱인데, 이 마이어 부인은 원자핵의 껍질 모형을 수립한 공로로 받았어요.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그렇게 됐냐면 참 재밌습니다. 사실은 아버지가 괴팅겐 대학 교수였어요. 그래서 그 대학교 아파트에서 살면서 그 대학에 있던 유명한 교수들, 특히 물리학과 수학과 교수들하고 어린 시절부터 이제 친했어요. 그런데 괴팅겐 대학에서 물리학으로 박사를 했는데 미국에서 박사 후 연구원으로 온 마이어가 화학 박사였는데 결혼해서 미국으로 갔습니다. 이때가 미국의 경제가 아주 나쁠 때였어요. 그래서 대학교에 취직하더라도 부부가 다 월급을 받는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마이어 부인은 남편을 따라다니면서 무급으로 이제 연구를 했는데, 마침 남편 마이어가 시카고 대학에 갔을 때 시카고 대학에서 핵물리학을 연구하고 있던 페르미하고 했는데, 이 페르미도 괴팅겐 대학에서 아주 잘 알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페르미가 마이어 부인한테 원소의 존재비에 대한 연구를 하도록 추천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마법수에 도달했고 이 마법수를 어떻게 설명할까 마이어 부인이 고심하다가 알아낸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 마이어 부인도 그 전까지는 핵물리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이때 처음으로 핵물리에 대해서 들면서 보통 핵물리학자라면 도저히 생각하지 못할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이 원자핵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래서 원자핵에서도 껍질 모형이 적용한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우선 껍질 모형이 적용하려면 외력이 작용해야지 된다 그랬죠. 근데 외력이 작용할 그런 센터가 없었어요. 센터 그런 입자가 가운데 없었죠. 그렇지만 마법수가 존재하니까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 그냥 일단 외력이 작용한다고, 네, 한 물체 힘이 작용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껍질 모형을 만들어 봤어요. 예를 들어서 가장 간단한 껍질, 그 외력으로 탄성력이 작용한다고 생각했어요. F는 마이너스 KR이 탄성력이죠. 사실은 이 힘의 모양이 어떻게 됐는지는 크게 상관없이 껍질 모형이 나중에 맞았는데, 껍질 모형이 맞은 이유는 바로 이 one body 힘이, 한 물체 힘이 어떤 형태였느냐에는 크게 상관은 없었어요. 그런데 처음에 탄성력을 가지고 껍질 모형을 만들어 보니까 아까 원자에서 한 거와는 조금 숫자는 다르지만 그렇게 해서 만든 안정된 원소의 수가 뭐가, 안정된 원자핵의 양성자나 중성자의 수가 뭐가 나왔냐면 2, 8, 20, 40, 70 이런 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마법수가 뭐였습니까? 2, 8, 2, 8, 20, 28, 그 다음에 50, 82, 126 이랬죠. 그래서 이걸로는 도저히 설명 안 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네 번째 마법수부터는 설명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풀어야 할 과제가 뭐였냐면 핵자들한테 과연 외력이 작용하는 것일까? 그냥 핵자들만 모여있는 원자핵에는 외력이 작용하는 것처럼 안 보이죠. 외력이 작용해야지만 껍질 모형이 성립하는데 정말 외력이 어떻게 작용하는 것일까? 그 다음에 왜 마법수를, 딱 관찰된 마법수를 설명할 수 없을까 하는 것이 풀어야 될 과제였습니다. 그러다가 생각난 것이 바로 스핀 궤도 상호작용이었어요. 상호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포텐셜 에너지를 주는 것인데, 스핀 궤도라고 하는 것은 궤도는 이제 핵자들이 뱅뱅 도는 것입니다. 각운동량을 가지고 있으면 뱅뱅 돌아요. 이게 핵자가 전하를 가지고 뱅뱅 돌면은 그 전류가 무엇을 만들어냅니까? 자기장을 만들어내죠. 그런데 핵자 하나하나가 고유 스핀을 가지고 있으면 그거 하나하나도 조그만 막대자석처럼 행동한다고 그랬죠. 그것은 바로 자기 쌍극자 모멘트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궤도 운동을 하는, 궤도 원운동을 하는 핵자들이 만든 자기장에 고유 스핀 때문에 생기는 자기 쌍극자가 놓여 있으면 그때 에너지 차이가 생깁니다. 이 에너지 차이, 요거 때문에 각각의 궤도가, 각각 하나하나의 궤도가 자기 자신의 각운동량과 자기 자신의 고유 스핀에 의한 자기 쌍극자 모먼트 때문에 여기서 포텐셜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에너지 차이가 난다라고 제안을 하고 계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딱 맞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자세한 계산을 하기는 좀 복잡하지만 바로 궤도 스핀 상호작용을 도입을 했더니 어땠냐면 거기에 있던 하나하나의 상태들이 둘로 갈라졌어요. 그런데 각운동량이 클수록 점점 더 많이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붙어있던 아래쪽에 밑으로 쭉 내려왔어요. 그래서 보니까 바로 그 마법수가 바로 설명이 됐어요. 다시 말하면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2, 8, 20, 그 다음에 28, 50, 82라고 하는 마법수들이 아주 잘 설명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하, 이 껍질 모형을 만든 것은 바로 스핀 궤도 상호작용 때문이구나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공로로 이제 마이어 부인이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는데 아직도 하나 질문이 남아있죠. 그러면 원자 핵에는 과연 한 물체의 힘, 외력이 작용하는 것일까? 한 물체 힘이란 뭐였습니까? 그 힘을 받는 물체의 위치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힘이었죠. 두 물체 힘이란 뭐였어요? 네, 여기 두 물체가 이렇게 있으면 이것이 움직여도 힘이 바뀌고 이것이 움직여도 힘이 바뀌어서 두 물체의 위치에 의존하는 힘을 두 물체 힘이라고 했고 그게 바로 내력이었습니다. 외력의 경우에는 하나는 가만히 있고 이것만 움직이면 이 한 물체에 의해서만, 한 물체의 좌표에 의해서만 힘이 바뀔 때 이걸 한 물체의 힘이라고 했죠. 그런데 원자핵에서는 두 물체들이, 핵자들이 두 개씩 이렇게 해서 그 핵자들이 서로 인력, 핵력 작용해서 그래서 원자핵을 이루는데 과연 원자핵에서 한 물체 힘이 작용하는가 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왜 그랬냐면 이게 원래는 두 물체 힘인데 핵자들한테 작용하는 힘은 두 물체 힘인데 이 다음 두 가지 성질 때문에 그 힘이 마치 한 물체의 힘처럼 행동했습니다. 그 두 가지 성질이란 것은 바로 뭐냐면 핵력은 짧은 거리 힘이었어요. 짧은 거리 힘이란 바로 뭐냐면 다른 핵자가 바로 내 옆에 있는 놈하고만 잡아다닙니다. 조금만 멀리 있어도 잡아다니지 않아요. 아주 짧은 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파울리의 배타 원리인데 파울리의 배타 원리 때문에 같은 위치에 여러 핵자들이 한꺼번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양자수가 전부 다른 놈들 한 군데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자수가 같은 것들은 한 군데 있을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하냐면 밀도가 균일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데 가운데 중심부라고 해서 더 많이 뭉쳐 있을 수가 없고 원자핵 내부의 밀도가 균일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 밑에 밀도를 그린 그림이 있죠. 밀도가 원자핵이 커질수록 원자핵 전체의 밀도는 항상 일정합니다. 큰 원자핵이나 작은 원자핵이나 밀도가 일정하고 원자핵이 커지면 그 밀도 있는 부분이 점점 더 커질 뿐이에요. 그래서 반지름이 점점 늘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 이 핵자에 작용하는 핵력은 무엇에 의존하느냐면 자기 주위에 다른 핵자가 몇 개 있느냐에 따라서 의존하는데, 여기 있는 그림에 보는 것처럼 원자핵의 내부에서는 어디 있으나 자기 주위에 있는 핵자들의 수가 다 똑같아요. 왜 그러냐면 밀도가 다 똑같아가지고 균일하게 쫙 있으니까 쫙 꽉 차 있어요. 겹치지 않고 이렇게 차 있으니까 어디 있으나 중심에서부터 어디 있으나 핵력이 다 똑같습니다. 사실은 이때는 핵력 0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핵력은 어디서부터 받냐면, 자, 표면에 가까이 가면, 겉에 표면에 가까이 가면 안쪽에는 핵자가 많고 바깥쪽에는 핵자가 좀 작으니까 안으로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하죠. 근데 이때 핵자에 작용하는 힘은 그래서 다른 핵자들이 요 핵자에 작용하는 힘을 다 합한 핵자에 작용하는 합력은 무엇에 의해서 결정이 되냐면 이 핵자가 중심에서부터 얼만큼 떨어졌냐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힘이 작용하는 모습을 보면 두 핵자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니까 내력인 것처럼 보이지만 바로 이 두 가지 성질 때문에 이 핵력의 크기를 결정하는 것은 무엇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이 핵자가 중심에서부터 어디에 있냐는 자기의 위치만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그래서 효과적으로 한 물체 힘처럼 행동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성질 때문에 원자핵에서 핵자들이 한 물체의 힘을 받는 것처럼 행동하고, 그래서 마법수가 존재하고 껍질 모형이 성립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껍질 모형이 성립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껍질 모형이 만약에 성립하지 않았더라면 원자핵의 내부를 조사하고 연구하는 것이 엄청 어렵습니다. 근데 껍질 모형이 성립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맨 마지막 껍질의 핵자들이 어떤 행동하는가만 연구하면 돼요. 그 안에 있는 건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원자에서도 원자를 우리 다루기 쉬운 건 뭐냐면 원자의 성질을 결정하는 것은 가장 바깥에 있는 껍질에 있는 바로 최외곽 전자들이 원자의 성질을 결정하죠. 그것처럼 원자 핵에서도 최외곽 핵자들이 바로 원자핵의 성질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런 껍질 모형이 적용되는 것이 원자핵을 연구하는데 굉장히 중요하게 기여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